10월 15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위대한 여정님께서 좋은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10월 23일 셀트리온과 헬스케어의 합병 8일 남았습니다. 자, 이 시간 동안 보이지 않는 손들이 부지런히 움직임을 행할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차분한 마음으로 지켜보고자 합니다. 이번 전쟁을 완전한 악의 행위, 셀트리온 주주에게 완전한 악의 행위는 단연코 공매도 세력일 것입니다. 10여 년간 이어져온 공식 같은 DNA, 셀트리온은 공매도 세력의 먹잇감 놀이터. 자, 우리가 2012년 보이시죠? 이게 월봉인데요. 13년 유럽에서 항체 바이오시밀러가 승인 나왔던 그 해입니다. 이때 하한가 4방으로 마탱이를 보냈죠? 그리고 얼마 안 있고 나서 급등에 나옵니다. 그쵸? 이때 완전한 찌라시와 모든 것들이 동원되었죠? 이 이후에도 지금까지 신한, JP모건 매번 보는 창구들이죠. 각각의 외국계 창구들, 삼성, 기타 등등의 차명, 그리고 지금까지 이들은 우리와 함께 왔죠. 지금은 얘네가 떠나가는 시기에 있습니다. 합병을 하면 얘네가 여기 머무를 이유가 없어요. 소문이 사실로 드러났다. 역대급 불법 공매도 적발. 한국 주식 상습적 불법 공매도. BNP파리바, HSBC 적발하였다. 카카오 등 110종목 560억 규모. 금감원 역대 최대 과징금을 예고한다. 카카오 개미들 의심이 맞았다. 홍콩 IB 두 곳에서 560억 원 불법 공매도. 올해 8월까지 불법 공매도 과태료 과징금 107억 원, 외국계가 92%를 차지한다. 불법 공매도 70%가 외국인이다. 글로벌 IB 400억 원 규모의 불법 공매도 최초 적발한다. 사실 공매도의 중심에는, 역사에는 셀트리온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는요, 주주들이 알려주는 셀트리온 길라잡이입니다. 셀트리온을 아십니까? 바이오시밀러에서 바이오 신약까지. 삼성도 못한 first mover의 신화, 세계 최초의 항체 바이오시밀러를 개발하였습니다. 전 세계 200여 국가가 넘는 국가에서 대한민국에서 항체 바이오 시장을 세계 최초로 개척한 그 회사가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업계의 스티브 잡스, 서정진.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 소액 주주들이 전투개미, 도깨미가 된 사연은 무엇일까요? 셀트리온 주주들은 왜 이 책을 만들었을까요? 이게 지금 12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셀트리온 공매도 척결을 위한 주주운동의 계기.
셀트리온의 공매도는 주가를 하락시켜 기업을 망하게 하려 합니다. 누가 이 전도 유망한 기업을 망하게 할 목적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기업이 망하면 이득 보는 회사가 누구일까요? 기업이 망하면 값싼 비용으로 이 유망한 회사를 인수할 수 있는 회사는 어디일까요? 이 세계 일류 기업을 값싸게 인수하려고 시도했던 회사는 누구였습니까? 이것이 정상적인 일이라고 누가 납득할 수 있습니까? 국가가 지켜줄 수 있고 지켜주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소액주주들이 나선 것입니다. 누구를 겁주려고 무엇을 노리고 이런 짓을 계속하고 있을까요? 셀트리온과 공매도의 기막한 인연. 공매도는 주가 하락을 통해 밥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세계 일류 기업이 파산할 뻔했던 아찔한 순간, 참다 못한 소액주주들, 독립운동을 시작하다. 셀트리온 전투개미, 도깨미들의 사연. 악성 공매도에 대항하는 이유 있는 소액주주 운동. 세계 증권 역사상 유례없는 주식 이관운동. 2202명이 이룬 기적 같은 일. 신문 전면 광고 4회, 악성 공매도 근절 호소문, 라디오 온라인 매체 광고 등 SNS 활동, 향후 예정된 활동. 자, 그래서 셀트리온은 지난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공매도와 전쟁을 펼쳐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매도가 떠나가는 기준점에 있죠. 자, 셀트리온이 2008년도 상장에 들어가게 되죠. 이때 매출액이 836억 원입니다. 1000억 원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현재 셀트리온의 매출액을 좀 보겠습니다. 2조 3천억 원 근방입니다. 그리고 올해 끝나게 되면 2조 5천억 원 근방, 2조 8천억 원이 될지 지켜보면 되겠죠. 헬스케어 기준 3조 5천억 원입니다. 2024년도 셀트리온이 매출액 800억 원에서 조단위 회사로 성장하였습니다. 공매도가 함께했던 시간 동안 셀트리온의 성장을 막아낼 수는 없었어요. 고로 아무리 밀어내도 박스권의 기간을 뚫어내서 폭등이 나왔다. 지금도 마찬가지이죠. 성장 폭이 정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을 다시 한번 올해 3분기, 4분기, 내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성장을 증명해냅니다. 수급은 이쪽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증시에서 수급이 갈 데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셀트리온의 이제 실적은 2조 5천억 원이 아니라 10조를 넘어가는 기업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되겠죠. 그게 다음번 목표겠죠. 800원대에서 조단위 회사로 성장했기 때문에 폭발적인 상승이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성장이 정체된 지난 4년 기간 동안, 5년이 넘는 기간 동안 단기적으로 렉키로나 개발 모멘텀, 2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박스권의 구간과 주가 하락과 지지부진한 구간을 통해서 학을 떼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 지지부진한 기간에서 다시 세 번째 상승 구간을 만날 확률이 개인적으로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전에 보셨던 자료는요. 2016년 7월달 셀트리온 소액주주 2202명. 이때는 정말 움직임력이 좋았죠. 어쨌든 중요한 건 그때 저런 책자를 아마 대한민국 최초로 개인 소액주주들이 발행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추후에 셀트리온은 시가총액 지금 15위까지 밀려 있습니다. 얘가 이제 다시 5위권 안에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 진짜 패시브, 장기 세력의 외국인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지금처럼 검은 머리 헛개비가 아니고요. 진짜 찐, 전 세계의 찐 외국계 세력들이, 외국계 기관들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지 않을까. 시가총액은 5위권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3위, 4위, 2위 그 모습을 최종적으로는 보지 않을까. 넥스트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위대한 여정님의 10월의 어느 날, 좀 전에 보았던 그 글귀를 마저 보고 마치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기업의 가치를 사고 파는 것이다. 주식 투자에 성공하려면 반드시 시간이 필요하지만 좋은 기업이라는 조건이 갖춰져야 한다. 전체 주식시장의 등락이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 어떤 기업에 투자하느냐가 투자의 승패를 가른다. 주식 투자는 자기 사업이라는 등식이 성립되어 있어야 한다. 주식 투자에는 실패의 공식이 있다. 공포와 탐욕에 의해 섣부른 매매 수급에 따른 일시적인 등락을 이용해 수익을 내겠다는 단기 투자자는 투자라기보다 투기, 도박에 가깝습니다. 투기의 말로가 몰락임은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는 쉽게 손절매에 나서고 잦은 매매로 더 큰 수익을 날려버리기가 일수입니다. 종목 선택만 잘하면 시장은 절대적으로 투자자의 편입니다. 주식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서 회의 속에서 자라고 낙관 속에서 성숙하며 행복감 속에서 사라진다고 하듯이 주식 투자 프레임을 바꿔야 성공한다 등등등 원론적이지만 그래도 머릿속에 기억하고 담아야 할 것들입니다. 라고 남겨주시고 있고요. 10월 어느 멋진 날에 합병을 시작으로 우리도 이제는 든든한 믿는 구석이 생겼습니다.